okay a heart beat to the city streets we begin to feel the fire we rise like tall buildings as the chemicals it take us higher the nights young it is just begun as she puts a hand in mine. The night, wanna dance to the light. Pulls stars from the sky, just two hearts running wild. Never sleep, never stop. Every shot from the top, we're gonna, we're gonna be two hearts running wild. 모두가 여유롭게 한 자리 차지하고 봄맞이를 하고 있는 듯 합니다. 가장 험한 곳에 머무는 민들레는 남들이 싫어하는 자리를 차지했습니다. 달님과 꽃님 가장자리로 나 있는 산길을 오르기 시작합니다. 진달래는 이름에서도 그렇듯 정말 친근한 나무입니다. 달래꽃은 달래꽃인데, 그보다는 더 좋은 꽃이라고 해서 진짜를 붙인 것입니다. 일반적으로 사람이 먹을 수 있는 진달래를 참꽃이라고 하고 먹을 수 없는 철쭉꽃은백꽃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왜 봄나물인 달래란 이름이 붙었을까요? 옛예 사람들이 꽃잎을 따다 두견주를 담아 마시고 꽃전을 부쳐서 먹으며 봄날을 즐기기도 했으니 봄나물처럼 먹는다 해서 달래라는 이름을 사용했다는 이야기도 있네요 매화가 남성의 꽃이라면 복숭아꽃은 여성스럽다. 진달래꽃은 사춘기 청춘들의 모습과 닮았다. 이런 글을 본 적이 있는데 동의하시나요? 산등선에는 소나무가 아직도 숲의 제왕입니다. 대암나무 숲꽃은 봄에 피는 암꽃을 먼저 맞이하기 위해 작년 겨울 내내 저렇게 견뎌왔습니다. 여기서도 생강나무 꽃이 한창입니다. 꽃과 잎, 줄기에서 생강향이 난다고 하여 붙여진 이름입니다. 멀리서 보면 산수유 꽃으로 착각하기도 합니다. 생강나무의 노란색 꽃과 산수유의 노란색 꽃이 닮았기 때문입니다. 자세히 보면 두 나무의 꽃은 노란색만 같을 뿐 모양은 전혀 다릅니다. 양지꽃도 보입니다. 올개불나무 꽃은 대부분 수정이 끝나 빨간 수술을 찾아보기가 어렵네요. 천마의 집 근처 의자에서 간식을 먹고 있는데, 누군가 뿌려준 먹이를 보고 새들이 부산하게 움직이고 있군요. 직박구리도만찬에 동참했습니다. 박새도 날아왔군요. 박새와 동고비입니다이번에는 진박새로 보입니다 잠시 새들과 놀다가 다시 출발합니다. 복수초 군락지에 도착했습니다. 복수초는 이름 때문에 억울한 식물입니다. 사실 복수초는 복수를 좋아하는 그런 식물이 아닙니다. 행복과 장수를 기원하는 의미에서 복수초입니다. 환자로 복복자의 목숨 수자를 써서 복을 많이 받고 오래 살라는 아주 좋은 뜻을 가진 야생화입니다. 복수초의 노란색 꽃이 부와 영광과 행복을 상징하는 황금색인데에서 유래했다고 볼수 있습니다. 다만 대부분의 미나리아 제비과에 속하는 식물이 그렇듯이 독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복수초는 억울한 이름 탓인지 복수초를 두고 다르게 부르는 이들도 많다고 합니다. 복수란 말소리가 거북해서 순서를 바꿔서 수복초 새에 들어 가장은 먼저 꽃을 피워서 원일초 노란 꽃이 마치 황금 잔 같다하여 측금잔화눈 속에서 연꽃을 닮은 꽃을 피워 설연화라고도 합니다. 이 밖에도 얼음색 꽃과 눈색이 꽃의 이명이 있습니다. 얼음 사이에 핀다하여 얼음색 꽃 눈을 삭히며 핀다하여 눈색이 꽃이라고 합니다. 세계의 공통 이름인 속명 아도니스는 그리스 신화의 미소년을 뜻합니다. 아도니스가 죽어가며 흘린 진홍빛의 피가 복수초를 피워냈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유럽의 복수초는 붉은 빛을 띱니다. 복수초의 꽃말은 영원한 행복, 슬픈 추억입니다. 복수초의 꽃말은 전혀 상반된 두 가지의 의미가 있습니다. 영원한 행복은 동양에서 통용되는 의미로 복을 많이 받고 장수하라는 뜻과 일맥상통합니다. 슬픈 추억은 서양에서 인식하는 꽃말로 아프로디테와 페르세포네의 사랑을 받은 아도니스의 슬픈 이야기를 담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나라에는 복수초 외에도 새복수초와 개복수초 세 종류가 최근 보고되고 있다고 합니다. 이 중에서 새복수초는 제주도에서 주로 자라며 절무료양님이 최고 서식지입니다. 세복수초는 개복수초와 비슷하지만 잎이 가늘고 날카롭게 갈라지는 의점이 다릅니다. 그 세복수초가 천마산 계곡에도 자라고 있습니다. 누군가 옮겨 심어 놓았다고 합니다. 이제 노루귀 서식지로 향합니다. 만주바람꽃을 만났습니다. 흰 노루귀가 먼저 눈에 띄네요. 사랑을 가장 많이 받는 청노루귀는 눈에 더잘 들어옵니다. 노루귀는 꽃이 피고 나중에 나오는 새잎이 노루의 귀를 닮았다고 해서 붙여진 이름입니다. 눈 속을 뚫고 꽃을 피워 설할초 파설초라고도 합니다. 잘 보이지도 않는 잎으로 이름을 지으신 우리 조상님들께 탄복합니다. 그런데 우리 조상님들은 노르귀의 어린 잎을 봤지만 서양 사람들은 노르귀 성엽, 다큰 잎을 보고 이름을 지었다네요. 세계 공통 이름인 노르귀 속명은 헤파티카입니다헤파티카는 라틴어로 간이라는 뜻입니다. 잎이 간을 닮은 데서 유래한 것입니다. 영어명도 리버리프로 부릅니다. 노루귀 꽃은 꽃잎이 없습니다. 꽃이지만 꽃잎이 없는 꽃이죠. 보이는 꽃잎 모양은 사실 꽃잎이 아니고 꽃받침입니다. 꽃받침 조각이 꽃잎이 모양과 역할을 하면서 밤에는 꽃을 보호하고 낮에는 벌과 나비를 유인하는 역할을 합니다. 그런데 노루귀가 피는 초보면은 나비와 벌이 찾아올리 만무합니다. 그래서 노루귀는 자가 수정도 한다네요. 벌과 나비가 없어도 스스로 아름다움을 유지하는 번식법을 깨우친 거죠. 노루귀의 꽃말은 인내 또는 인내와 믿음이랍니다. 당신은 인내심이 강하고 아부를 싫어해 누구에게나 신뢰를 받지만 연애는 수동적인 사람입니다라는 의미를 담고 있다네요. 이쯤에서 노루귀와도 작별합니다. On, yeah, yeah. On, yeah, yeah. 천마산 올레지는 아직 개화를 하지 않았네요. 오늘 야생어와 함께하는 천마산 여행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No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잊지 않으셨죠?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